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 우리 하나님, 주님의 이름이 온 땅에서 어찌 그리 위엄이 넘치는지요. 저 하늘 높이까지 주님의 위엄 가득합니다. 어린이와 젖먹이들까지도 그 입술로 주님의 위엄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는 원수와 복수하는 무리를 꺾으시고 주님께 맞서는 자들을 막아낼 튼튼한 요새를 세우셨습니다. 주님께서 손수 만드신 저 큰 하늘과 주님께서 친히 달아놓으신 저 달과 별들을 내가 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생각하여 주시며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돌보아 주십니까? 주님께서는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그에게 존귀하고 영화로운 왕관을 씌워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손수 지으신 만물을 다스리게 하시고 모든 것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습니다. 크고 작은 온갖 집짐승과 들짐승까지도 하늘을 나는 새들과 바다에서 놀고 있는 물고기와 물길 따라 움직이는 모든 것을 사람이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주 우리의 하나님, 주님의 이름이 온 땅에서 어찌 그리 위엄이 넘치는지요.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주님께서 손수 만드신 저 큰 하늘과 주님께서 친히 달아놓으신 저 달과 별들을 내가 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생각하여 주시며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돌보아 주십니까? 주님께서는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그에게 존귀하고 영화로운 왕관을 씌워주셨습니다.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시편 8편은 주님의 놀라운 이름을 찬양하는 다윗의 시입니다. 우리에게는 곡조가 덧붙여진 복음성가의 노랫말로도 익숙한 찬양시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는 구절로 시작하는 시편 8편 전체를 암송하는 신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다윗이 고난 가운데 지어 바친 탄식시를 들었습니다. 시편 8편에서 우리는 주님의 높으신 위엄과 그분의 돌보심을 찬양하는 다윗의 노래를 만납니다. 주님은 높으신 분, 온 땅과 저 하늘 높이까지 위엄이 가득하신 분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높은 데에 머물러 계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이 땅에 작고 연약한 사람들, 어린이와 젖먹이들의 찬양도 기쁘게 받으시며 그들의 튼튼한 요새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밤하늘의 달과 별들을 바라봅니다. 들판에서 양을 치는 목동으로 살아오는 동안 그가 매일 밤 마주했을 익숙한 하늘의 풍경입니다. 그러나 지금 다윗은 익숙한 풍경을 낯설게 마주하고 있습니다. 캄캄한 밤하늘에 밝게 빛나는 달과 하늘을 가득 채운 수많은 별들을 보며 다윗은 사람을 생각하시는 하나님, 사람의 아들을 이렇게까지 돌보아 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봅니다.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 사람을 존귀한 임금으로 대하시며 영화로운 왕관을 씌워주시는 주님의 크신 자비를 바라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생각하여 주시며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돌보아 주십니까?
다윗은 캄캄한 밤하늘의 달과 별들을 바라보며 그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 주님의 현존을 체험하며 그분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다윗에게 이 믿음의 시선이 있는 한 어떠한 두려움도 어떤 장애물도 그를 넘어뜨리지 못하고 막지 못할 것입니다. 홀로 마주한 어두운 밤하늘에서도 그가 주님의 위엄을 바라보며 임마누엘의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 저녁에 우리도 이 믿음의 눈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을 생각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까지 돌보아 주시는 주님의 자비와 사랑에 기대어 날마다 새 소망 가운데 낙심하지 않으며 복음의 한 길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 저녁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람을 생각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까지 돌보아 주시는 주님의 자비와 사랑에 기대어 소망 가운데 낙심하지 않으며 복음의 한 길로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